자, 10월 FOMC가 이제 눈앞에 다가왔는데 금리인하를 하면 everything 랠리가 펼쳐질 것인가 혹은 sell on이 나올 것인가 이 부분을 큰 주제로 잡아봤습니다. 일단 셧다운 이후에 처음으로 경제 지표가 하나 나오는데 9월 CPI가 발표가 되죠. 일단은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그 수치부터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일단 컨센서스에 따르면 3.1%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네.
사실 보셔야 되는 것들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뭐 헤드라인, 근원 다 중요합니다. 근데 방향성을 토대로 봤을 때는 근원 물가가 어떻게 되느냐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원이요.
네, 지금 근원 물가 전망치 예상치는 3.1%이고요. 동일하게 전월치도 3.1%였습니다. 이 얘기가 의미하는 바는 전월과 유사한 전월 수치와 부합하는 이제 수치가 나올 거라는 점이고요.
예.
헤드라인 같은 경우는 2.9에서 3.1%로 조금 올라오는 거긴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근원 물가가 어느 정도 향후 물가의 방향성을 좀 시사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근원 물가가 추가적으로 안 올라가는구나 정도만 확인이 된다면 시장은 나쁘지 않게 해석을 할 거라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이제 물가가 왜 올라가느냐라고 했을 때 관세 부과 때문에 올라갈 거라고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시장에서 예상을 하듯이 이제 여러 가지 품목이 있을 텐데 뭐 상품, 뭐 물건이겠죠, 굿즈, 아니면 서비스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근데 연준에서 주목하고 있는 거는 관세 때문에 수입 물가가 상승하는 부분은 사실상 상품 부분, 굿즈 부분일 거다. 서비스 물가나 뭐 주거비 물가 같은 경우에는 점진적으로 둔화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광범위한 물가 압력은 아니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것들은 근원 물가의 방향성이 전월과 유사할지, 유사하다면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상품 중심의 물가 상승인가 서비스 물가까지 올라가는 것인가, 특히 코어 서비스 물가가 어떻게 될 것인지가 가장 중요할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앞선 수치를 잠깐 보니까 7, 8, 9, 9월은 물론 예상치입니다. 이렇게 보면 CPI가 2.7, 2.9, 3.1, 그리고 근원 CPI가 3.1로 3개월, 세 번 연속 다 나오네요.
네. 네.
자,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면 이번에 3.1이 시장 컨센서스긴 한데 근원 CPI 기준으로 봤을 때 만약 조금이라도 좀 높게 나와서 물가가 튀면 이게 뭐 금리인하 기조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그게 좀 걱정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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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게 가장 중요한 시장의 관심인 것 같은데 지금은 뭐 10월에 금리를 인하를 할 거고 뭐 12월에도 추가적인 인하를 할 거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강한 상태입니다.
네.
근데 최근에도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면 어제 금 가격이 급락을 했는데요.
맞아요.
왜 급락을 했을까? 인플레이션 지표에 대한 경계심이 남아있기 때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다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지난달과 비슷한 수치가 나올 거라고 전망하고 있지만 만에 하나 아닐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앵커님 말씀 주신 것처럼 만약에 근원 물가가 더 치고 올라가거나 헤드라인 근원 수치 모두 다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을 경우에는 연준의 통화정책 경로가 달라질 수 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늦어질 수 있다.
아, 예.
10월에 인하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좀 경계심이 남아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당연히 말씀 주신 것처럼 물가 지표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올 경우에는 다음 주에 있을 FOMC의 금리 결정에도 이제 물론 뭐 결정이 달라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만 시장의 심리가 조금 바뀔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예. 아. 예, 예.
어떻게 바뀔 거냐? 금리가 조금 올라가고 금 가격은 다시금 이제 조금 이제 하락하고 그리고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원래 좀 인하를 기대하면서 랠리를 펼쳤는데 조금 실망하면서 조정될 수 있는 쪽으로 이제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번 이 CPI 숫자 자체에 대한 신빙성이 과거와는 좀 다르다 이런 얘기도 좀 조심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셧다운 기간 동안에 사실 이걸 조사하는 그 공무원도 업무 중지가 됐어서 그래서 이제 그 공무원들을 급하게 다시 불러서 조사를 시켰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 자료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것도 뭐 어떤 시장 심리에 영향이 있을까요?
근데 뭐 집계하는 분들은 동일한 사람들인 거고, 네, 지표 발표 시기가 한 주 미뤄졌는데 시장에서 워낙에 이제 거의 뭐 보름 넘는 기간 동안 셧다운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지표가 없었습니다.
아, 예. 네.
월 초에도 고용 보고서가 없었고 PPI도 없었을 뿐더러 CPI까지 없다 보니까 뭐 잣대가 없는 거예요. 시장에 기준점이 없다 보니 BLS 노동통계국 사람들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소집을 해서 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뭐 급여를 받으면서 집계를 한다면 더 열심히 <laughs> 집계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뭐랄까요, 자신의 직무에 대한 좀 그런 중요성을 좀 생각하고 모여서 이제 지표를 낸다면은 최대한 정확하게 최대한 신빙성 있는 지표를 줘야 그나마 이제 이후 셧다운이 끝났을 경우에도 지표 연속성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우려는 좀 기우지 않을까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예. 네. 아.
네.
예. 자, 사실 연준이 이 통화 정책의 방향을 고려할 때, 그러니까 연준의 임무 자체가 고용과 물가 이 두 가지를 관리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제 파월의 최근의 발언 같은 걸 보면 물가보다는 고용에 좀 더 신경 쓰고 있는 그런 인상을 받고 있는데 현재 미국 내 고용 상황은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이제 이 고용 상황과 이제 물가의 어떤 중요성 기준으로 봤을 때 파월은 어느 쪽을 선택할 것 같은지, 예, 의견 부탁드립니다.
네, 원체 지난 9월 달 FOMC 금리를 인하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당시에도 비슷했어요.
네.
실업률 조금씩 올라오고 있었고 인플레이션은 좀 반등을 하고 있었고 향후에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것 같다, 고용시장은 둔화될 것 같다, 이런 전망 하에서 금리가 인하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라고 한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세발 인플레이션은 가장 강하게 영향이 나올 수 있는 시기가 이제 8월, 9월 이후부터 내년도 1년 정도까지예요. 그러면은 그 이유가 뭘까라고 했을 때 기업들이 이 관세 때문에 올라간 비용 부담을 전가를 하게 될 텐데 그 전가하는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 거냐라고 한다면 뭐 빨리 전가하는 기업들은 즉시 전가하겠다라 답변을 하고 있었고 survey 통해서 좀 길게 보는 기업들은 한 1년 정도의 시차를 두고 천천히 전가를 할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들이 8, 9월부터 내년 8, 9월까지가 정말 길게 보더라도 그 1년 정도가 기업들이 전가를 하는 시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관세 영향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는 시점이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한 7, 8월까지라면 그 이후부터는 반대 효과가 들어옵니다. 기저 효과겠죠.
예, 예.
관세가 추가적으로 인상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내년도 3, 4분기부터는 오히려 물가 상승률이 빠르게 좀 둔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준이 가져가야 되는 거는 물가 안정인데 상품 물가가 관세라는 그 공급측 요인 때문에 올라가는 것일 뿐이지 실질적으로 미국 사람들이, 미국인들이 소비를 많이 해서 경기가 너무나 강해서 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다 보니까 고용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물가가 올라가는데 물가가 올라가는 배경이 수요측 물가 상승 압력이 아니라 공급측 물가 상승 압력이라면 금리를 사실은 인하를 통해서 성장을 다시금 좀 만들어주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결론은 물가랑 고용 중에서 지금은 고용 쪽에 조금 더 방점을 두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9월에 인하를 했었고 앞으로도 추가 인하를 할 거다. 다만 물가 경로가 지금 제시되어 있는 경로에만 부합한다면 인하를 하는 거고 만약에 예상보다 더 가파르게 올라가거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비스 물가가 점진적으로 올라간다?
아.
그런 징후가 포착이 된다라고 한다면 금리 인하를 못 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같이 보셔야 되는데 지금은 고용 쪽에 조금 더 시선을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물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사실 그 유가의 그 뭐 중요성이랄까요?
네.
이런 건 뭐 당연히 강조가 되는 거지만 최근에는 그렇게 뉴스에서 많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수면에서 좀 가라앉은 것 같은데 유가가 향후 이제 물가의 어떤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겠죠.
물론 그렇죠. 변동성이 큰 그 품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헤드라인 물가를 보는 이유는 전반적인 뭐 에너지, 식품 가격들 전반적인 물가 가격을 봐야 되기 때문에 보는 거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준이 바라보고 있는 물가 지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원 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예요.
네. 아, 네네.
기조적인 물가 움직임, 앞으로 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방향성, 지침은 사실은 근원 물가가 더 잘 포함을 하고 있거든요.
근원, 식품과 에너지를 뺀.
맞아요.
예.
그래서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더라도 사실상 이제 일시적인 요인에 기인한 거라면은 이제 헤드라인이 급등을 하겠지만은 근원 물가가 괜찮다, 물가가 안 따라 올라간다라 하면은 사실 문제는 될 건 없을 것 같고요.
음.
원체 globally하게 지금 뭐 경기가 좋다, 경기가 막 활황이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는 국가는 사실은 없다 보니까 전반적인 글로벌 수요가 점점 약해지고 둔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유가의 중요성이 조금씩 없어지는 거겠죠.
아, 예.
글로벌 수요가 강하면은 너도나도 이제 유가도 올라가게끔 만들고 수요가 강하면서 막 원자재 가격이 올라갈 텐데 지금은 그렇게 강한 경제를 갖고 있는 국가가 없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유가나 뭐 식품 가격들에 대한 좀 경계심이나 우려는 조금 예전보다는 덜해진 것 같은 분위기죠.
음.
예.
아, 예. 자, 그렇다면 서두에 던졌던 그 이슈에 대한 답을 바로 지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거냐? 이번에 FOMC에서 금리 인하는 지금 사실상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이제 정작 내리고 났을 때 시장의 반응은 어떨지가 궁금한데요.
네.
Everything 랠리가 계속 가느냐, sell on이 잠깐이라도 나오느냐, 어떻게 보십니까?
물론 제가 뭐 주식 담당자는 <laughs> 아닙니다만 제 좀 의견을 말씀을 드리자면, 물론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된다고 하면 전반적인 이제 시장 금리가 이제 하락을 하는 쪽으로 가게 되다 보니까 여태까지 좀 고금리, 그러니까 금리가 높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어려웠던 업종들, 어려웠던 기업들이 조금씩은 숨통을 트이는 쪽으로 갈 수가 있겠죠.
아, 예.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금리 레벨 자체가 다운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유동성이 흡수되는 속도가 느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은 유동성이 시장에 좀 더 이렇게 돌 수가 있다.
예.
그러면은 금리 인하에 따른 유동성 효과가 분명히 있을 거고요. 금리 레벨이 낮아지는 거에 따라서 수혜 입는 업종이 있을 겁니다. 뭐 소위 말해서 건설 업종이라든지 홈 빌더 뭐 기업들, 주택 짓는 기업들, 이제 아니면은 중소형주 같은 좀 섹터들이 조금씩 좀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은 뭐 AI, IT 쪽에 굉장히 집중되어 있는 양상이지 않습니까? 근데 금리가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시장 금리도 같이 빠져준다면은 조금 이렇게 로테이션 되는 분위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희 하우스에서는 저희 이제 LS증권 이제 공식 house view는 <laughs> 아직까지는 조금 더 이제 랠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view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아, 예. 아.
물론 버블론 동의를 하죠.
예.
버블이 점점 쌓이고 있는 기간이긴 합니다만 그게 언제 터질지 아무도 모릅니다만 그래도 올해 연말이랑 내년 1분기 상반기까지는 그래도 조금씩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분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예. 이게 버블은 터지고 나서야 알기 때문에 예측이 어렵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지금 시장은 그 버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value에 대한 부담을 확실히 갖고 있기 때문에 그 good news를 배드 뉴스로 얼마든지 소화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하 그 기조가 유지가 된다면 시장에는 좀 랠리가 상당 부분 그래도 긍정적 영향을 줄 것 같다라고 전망을 하셨지만 이걸 이제 시장이 좀 어떤 경기 침체 신호로 받아들인다든지 이러면서 조정이 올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뭔가 채권 시장에서 시장을 보는 사람들, 소위 채권쟁이랑 주식쟁이 이렇게 나뉘지 않습니까?
아, 예. 네네.
주식 하시는 분들은 말씀 주신 것처럼 어떤 이슈가 나왔을 때 긍정적으로 많이 보시는 편인 것 같고, 저처럼 채권을 분석하고 금리를 분석하는 사람들은 조금씩 더 비관적으로 많이 보는 편인 것 같긴 하거든요. 저희가 가정하고 있는, 상정하고 있는 금리인하 측면에서는 사실 뭐 경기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물가가 이 정도 레벨이니까 이 정도의 속도로 금리 내리는 게 적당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시장, 특히 주식시장을 바라보시는 분들은 그래, 침체가 아니라면 금리가 조금씩 낮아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좀 보고 계신 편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인하될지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이번에도 내리고 다음 회의에서 내려가지고 뭐 중립금리를 좀 빠르게 인하를 시켜놔야 물가 압력이 물론 있지만 이게 일시적이라면은 고용 하방 압력을 좀 막아주는 측면에서 금리인하가 나와주는 거다 보니까 그래도 침체까지는 안 가고 이렇게 소프트 랜딩 하면서 가지 않겠는가라 보고 있는 측면이고요.
예.
주식 보시는 분들은 그래 침체가 아니고 어찌됐든 간에 금리는 낮아지니까 시장 유동성이 풀리고 또 이제 침체가 아니니까 기업들도 조금 이제 실적 측면에서 부담이 덜하고 이런 식으로 보고 계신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바라보는 관점이 대부분 금리 인하는 뭐 이제 소프트 랜딩을 위한 뭐 발받침, 발돋움이다라고 한다면 둘 다 좋을 수 있어요. 채권 금리도 떨어지고 주식시장도 그러니까 좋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지만 사실 그 이후 중립금리 미만으로 금리를 내리는 거에 대한 논의는 달라질 것 같습니다.
예.
3% 중반대까지 내리는 거는 동의할 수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도 좋고 채권도 좋은 시장 될 수 있는데 중립금리 아래로 가는 기준금리 인하라면은 침체가 전제되는 이제 인하일 수 있거든요.
예.
그럼 달라지겠죠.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 침체를 막기 위해서라는 채권 시장의 view가 강해진다면은 주식시장이 흔들릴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제 중립금리를 향해 가겠지만 경기를 위해서 침체는 안 오고 소프트 랜딩 이런 식으로만 가게 된다면 주식시장은 또 좋아지는 그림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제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둘 다 좋은 시장일 수 있겠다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